그리스도를. 그리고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한다는 거예요. 지금 이 말씀을 나누면서는요, 저 자신을 살펴보게 되고 살아온 과정을 살펴봐요. 내가 그리스도를 어떻게 얻었지? 그리스도를 얻었다고 말할 수 있지? 이걸 보면서 성경은 얻었어요. 성경 말씀은 얻었어요. 근데 성경 말씀을 얻었다고 그리스도를 얻은 게 아니잖아요. 그 안에서 발견되려 함이니, 그리스도 안에서 발견되려 한다는 것. 그리스도를 아는 자는 이렇게 말합니다. 10절에 내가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권능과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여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사도 바울은 지금 로마 감옥에서 그의 관심은 그리스도예요. 그리스도와 부활의 권능을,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한대요. 사도 바울이야말로 예수님이 부활하신 것을 알잖아요. 부활하셨다는 사건을 알지만 다메섹에서 부활하셨구나. 주님이 부활의 권능을 지금 알고자 한다는 거예요. 아니, 지금 로마 감옥에 있는 사람이 그리스도의 고난에 참여함을 알고자 한다는 거예요. 왜 그렇죠? 사도 바울은 복음을 전하다가 복음을 전하기 위해서 로마 감옥에 있잖아요. 사도 바울이 로마 감옥에 있는 것은 죄를 져서가 아니라 복음을 전하기 때문에 지금 로마 감옥에 갇혔잖아요. 근데 지금 로마 감옥에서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한다는 거예요. 제 마음속에 목사로서 오랫동안 교회 생활을 해왔지만은요, 그것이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하는 것은 아니었어요. 우리가 복음을 전하기 때문에 핍박을 받는 것도 아니고, 사도 바울은 지금 로마 감옥에서 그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한다는 거예요. 이거요. 그리스도와 그 부활의 능력과 고난의 참여함을 알고자 한대요. 예수님이 부활했다는 사건을 알고자 한다는 게 아니에요. 부활의 능력이 자기 속에 나타나기를 원한다는 거죠. 그래서 그가 원하는 것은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사도 바울은 로마 감옥에 있으면서 그는 죽으심을 본받아라고 해요. 로마 감옥, 이 제한된 공간, 이 감옥이라고 하는 곳에서 그리스도를 본받기를 원한다는 거예요. 로마 감옥에 있으면서 성공과 번영을 추구하고 있는 이 로마의 식민지, 이 빌립보 도시의 교인들에게 편지하면서요, 그의 죽으심을 본받아. 여러분, 우리가 죽으심을 본받고자 하는 마음, 이것이 한 번은 고린도교회 이렇게 말하잖아요. 나는 날마다 죽노라. 그의 죽으심을 본받고자 하는 마음. 그러면서 말합니다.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하노니. 아니, 예수님이 부활한 것을 믿는다, 그것이 아니라요. 어떻게 해서든지 죽은 자 가운데서 부활에 이르려 한다는 거예요. 무엇입니까? 예수님은 날마다 우리들이 예수님의 죽으심을 본받아 죽으심과 지속적으로 연합되기를 원하시죠. 죽으심으로 본받는 자들이 주님이 부활에 이르게 한다는 거예요. 여러분, 살면서 우리가 주님의 이 통로가 되기 위해서 그 죽으심을 본받을 때, 본받으면은 주님이 부활에 이르게 한다는 거예요. 그리고 말합니다. 그래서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라는 거예요. 계속해서 죽으심과 연합되고 죽으심을 본받는 삶을 살 때에 부활에 이르려 한다는 것이죠. 그래서 12절에 이렇게 마칩니다. 내가 이미 얻었담도 아니요 온전히 이루었담도 아니라 오직 내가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아니요, 달려간다는 것은 추구한다는 거예요. 달려간다는 단어가요, 쫓아가노라요. 옛날 성경은 쫓아간다고 돼 있어요. 천로역정의 주인공처럼 쫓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뭘 쫓아가죠? 뭐를 달려가죠? 빌립보 교인들에게 너희들의 인생은 성공을 향하여 달려가고 돈을 벌기 위하여 달려가는데 로마 감옥에 있으면서 사도 바울은 지금 말합니다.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그것을 잡으려고 달려가노라. 우리의 삶이 이 로마 감옥에서 뭐를 추구해요? 아니, 어떻게 달려가요? 어떻게 쫓아가요? 그것은 뭐냐면 로마 감옥에 있으면서요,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것. 그리스도 예수께 잡힌 바 된 것은 그리스도가 나를 붙잡았기 때문에 달려가잖아요. 그래서 그는 죽을 때 이렇게 말해요. 나의 달려갈 길을 달려갔다는 거예요. 그것은 뭐냐면 주님이 나에게 따르라고, 그리고 우리는 그분을 따라서 달려가잖아요. 그 주님과 동행한 삶을 이렇게 표현하고 있죠. 여러분, 우리가 오늘 예배하는데 예배 속에서 주님이 우리에게 말씀하시면 그대로 하고자 귀를 기울이기 바랍니다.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너희가 오늘날 그의 음성을 듣거든 마음을 강팍하게 하지 말라. 귀를 기울이는 거예요. 귀를 기울이시니가 말하지 않겠느냐. 주님이 귀를 지으시니가 듣지 않겠느냐. 주님이 듣게 하세요. 그리고 말씀하세요. 그래서 우리가 소원과 간구를 주님께 아뢰죠. 그리고 교회를 위하여 다른 사람을 위하여서 중보기도 하죠. 이렇게 주님이 우리의 생각 속에서 우리를 이끄시죠. 누가요? 그리스도 예수께서 그분을 계시하시고 우리는 그분을 쫓아 달려가는 거죠. 그럴 때 그는 로마 감옥에 있으면서 그는 지금 달려가고 있어요. 그리스도를 향하여 그분을 쫓아가는 거예요. 여러분, 우리의 몸은 예배당 안에 있지만은 우리의 삶이 우리가 일을 하고 직업을 매일매일 일을 해야 되지만 그 속에서요, 어떻게 해요? 죽으심을 본받을 때, 주를 위하여 포기할 것을 포기할 때 주님이 부활 생명을 우리 속에 역사하신다는 거예요. 그래서 포기하는 것 같지만 아니에요. 3일 뒤에 주님은 우리에게 부활 생명으로 삶을 다시 회복하게 만드세요. 여러분, 우리 속에 죽으심과 연합된 자, 죽으심을 본받은 자가 되어서 부활 생명을 경험하게 되고 사람들에게 부활의 역사를 간증하게 되는 저와 여러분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아버지 하나님, 이 아침에 주님, 이 새벽에 주 앞에 나온 영혼들이 예배하며 귀를 기울입니다. 주님, 주님을 사랑하는 자들이 예수님의 무덤문에 갔을 때에 부활하신 주님을 만나주신 것처럼 오 주님, 저희의 삶을 주님 부활의 모습을, 주님의 부활의 능력을 알게 하셔서 저희가 주를 찬송케 하옵소서. 주님, 막달라 마리아를 무덤에서 만나주신 주여, 엠마오로 가는 제자들도 만나주셔서 주님 가야 될 길을 돌이키게 하시사 부활의 주님을 증거하게 하신 것처럼 오 주님, 오늘 주님의 죽으심과 연결되어서 주님 죽으심과 죽으심을 본받아서 날마다 죽노라 고백하는 삶이 되게 하옵소서. 주님, 날마다 죽는 삶이 될 때에 주님 저희를 통하여 부활 생명이 가족과 일터에 부활 생명의 통로가 되는 저희들 되게 하옵소서. 오 주님, 주님을 알고자 주님을 사모하여 모였습니다. 의지합니다, 주님. 오 주님, 이제부터 기도할 때에 주님, 못 박히신 주님을 알게 하시며 부활하신 주님을 알게 하옵소서. 고난의 참여함을 알게 하시며 부활의 능력을 알게 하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였습니다.